이제 오늘의 이제 핵심 개념이 되겠습니다. 여러분 교재에 교과서의 좌측 상단에 보시면 이런 표시가 되어 있을 거예요. 일단 첫 번째는 전자기 유도에 대해서 꼭 아셔야 되고요. 두 번째는 전기 에너지. 세 번째는 이 발전기에 대해서 마스터하시면 끝납니다. 아시겠죠? 자, 이제 천천히 제가 들어가겠습니다. 일단 첫 번째는 이 전자기 유도에 대한 얘기인데요. 전자기 유도는 이렇게 일단은 쭉 이 세 줄로서 정의가 이제 쭉 이제 설명이 나오는데, 어, 일단은 그냥 보면 와닿지가 않기 때문에 제가 간단하게 일단 개념 설명해드리고 요 내용 좀 자신감 있게 읽을 수 있도록 제가 도움을 드릴게요. 이쪽으로 가겠습니다. 자, 우리가 지금 하는 것들이 뭐냐면은 이제 전기 에너지를 만들어낼 거예요. 그래서 제가 지금 어디서부터 시작을 할까요? 예, 전기가 흐른다. 이게 뭐냐? 여기서부터 좀 얘기를 시작을, 어, 실타래를 풀어가면 되겠습니다. 전기가 흐른다. 이게 과연 뭐냐? 이런 거죠. 우리는 이 전기가 흐르는 것을 하나의 현상으로 볼 수가 있습니다. 어떻게 보시면 되냐면 도선에 있는 꼬마 전구에 불빛을 켰다. 그러면 전기가 흘렀다는 것을 이제 확인할 수가 있죠. 되겠죠? 그럼 꼬마 전구의 불빛을 누가 킨다는 걸 우리가 알고 있냐면 이 도선에 이 전자가 흘러가는 걸 통해서 우리가 이제 전류가 어, 흘렀다고 표현을 하죠. 그래서 전자가 이동하면 전기가 흘렀다고도 얘기할 수 있고 꼬마 전구의 불빛도 반짝반짝일 수 있고. 됐죠? 그러면 이제 전자는 어디서 어디로 가겠어요? 마이너스 극에서 플러스 극 쪽으로 간다는 걸 알고 있고요. 그 전인데 우리가 이제 약속을 한 게 있었잖아요. 어떤 것이 있었냐면 이제 전류라는 개념도 있었죠. 전류는 플러스에서 마이너스 극으로 간다고 처음에 얘기를 했었고, 알고 보니까 전자가 이동했다. 그 과정에서 꼬마 전구의 불빛을 켤 수 있었다. 그런 얘기죠. 그죠? 그래서 전기가 흐른다는 것은 누군가가 전자를 계속 이동할 수 있는 어떤 어, 힘을 옆에서 공급을 해줘야 돼. 이런 걸 우리가 무엇이라 부르냐면 전원장치라 부릅니다. 그래서 이 전원장치, 뭐 어떤 전지, 배터리 같은 거, 이 전원장치를 갖다가 연결을 해서 꼬마 전구에 불빛을 켜면 되는데요. 어, 그러니까 전지가 있어서 꼬마 전구에 불빛을 켜는 것은 한 개도 신기한 게 아니에요. 오늘 하는 건 뭐냐면은 전원장치를 따로 연결하지 않고도 꼬마 전구에 불빛을 켤 수 있게끔 하는 그러한 것들을 이제 오늘 아주 독특한 현상에 대해서 여러분들하고 공부를 하고자 한다. 되겠죠? 그러면 이제 이런 걸 우리가 무엇이라 부르냐면 전자기 유도 현상이라 부릅니다. 전자기 유도 현상. 자, 힘든 정의일수록 직접 손으로 좀 써주시면 되겠는데요. 이게 뭐냐면 이제 자기장의 변화를 주는 거예요. 되겠죠? 예, 자기장의 변화를 주어서 없었던 전류가 유도되는 현상을 우리가 전자기 유도 현상이라 한다. 이거지. 직접 한번 써보자는 얘기예요. 그래서 어떤 어떤 코일에다가 일정 단면적을 갖는 코일에다가 자석을 넣었다 뺐다 넣었다 뺐다를 반복합니다. 그래서 자기장에 무엇이 어떤 변화가 생깁니다. 그래서 자기장의 변화로 인하여 무엇을 유도하냐면 코일에 없었던 전류가 유도되는 현상, 그걸로 이제 꼬마 전구에 불빛을 켜는 거죠. 그래서 결국엔 전원장치를 공급한 효과와 같은 것인데, 이제 겉보기에 배터리가 연결돼 있지 않는데 꼬마 전구에 불을 켠다는 얘기야. 그래서 자기장의 변화로 인하여 전류가 유도되는 현상을 우리가 전자기 유도 현상이다 이렇게 부르고요. 뭐 그냥 우리가 편하게 이렇게 그림도 그려볼 수 있죠. 이렇게 코일이 이렇게 있습니다. 코일에다가 무엇을 연결한 거예요? 편하게 꼬마 전구를 이렇게 연결한 거예요. 되겠죠? 배터리 연결 안 했단 말이야. 근데 여기다 무엇을 왔다 갔다 하겠다는 거야? 여기다가 자석, 뭐 N극과 S극이 이렇게 있을 때 자석을 갖다 지금부터 어떻게 하겠다는 거야? 넣고 빼고를 반복합니다. 그러니까 넣고 가만히 있으면 안 돼요. 넣었다 뺐다 넣었다 뺐다를 반복하셔야 됩니다. 그걸 우리가 무엇이라 부르냐면 자기장의 변화가 생겼다고 불러요. 변화가 없으면 안 된다. 그래서 이 자석을 넣었다 뺐다 넣었다 뺐다를 반복했을 때 이 꼬마 전구에 무엇이 켜진다는 거예요? 이렇게 불빛이 켜지는 아주 독특한 현상을 우리가 무엇이라 부르냐면 이런 걸 우리가 전자기 유도 현상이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할만하죠? 이렇게 어, 그런 내용들을 이제 볼 거고요. 그 중에 이 전류에다 동그라미 치시고 전류가 유도되는데 이러한 전류를 우리가 무슨 전류라 부르냐면 코일에 전류가 유도되는 걸 유도전류라 부릅니다. 되겠죠? 그때 우리가 공부하는 건 뭐냐면 이 두 가지를 공부하셔야 되는데요. 첫 번째는 그때 유도된 전류의 방향, 과연 어떠한 방향으로 전류가 흐르는지 첫 번째 보셔야 되고요. 과연 어떨 때 그 전류가 세게 흐르는지 그것들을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유도전류의 방향을 연구한 과학자가 있어요. 이 사람이 바로 뭐냐면 렌츠라는 과학자입니다. 그래서 이걸 우리가 렌츠의 법칙이라 부르고요. 이 렌츠의 법칙은 뭐냐면 전류가 어떤 방향으로 흐르는지는 집중적으로 연구한 과학자예요. 그때 얼마만큼 세게 흐르냐, 요걸 연구한 과학자는 패러데이입니다. 그래서 요 패러데이가 연구했던 이 전류의 세기까지 보시면 되겠어요. 그래서 오늘의 핵심은 뭐냐면 일단 첫 번째는 이 전자기 유도 현상에 대해서 이해를 하셔야 되고, 두 번째는 뭐냐면 그것이 어떠한 방향으로 흐르는지 보셔야 되고, 어떨 때 세게 흐르는지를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도합 세 가지를 보시면 끝난다. 이해되겠죠? 오케이, 저쪽으로 이제 제가 이제 자신감 있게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첫 번째로 갈게요. 자, 전자기 유도 현상은 뭐냐면 이런 거예요. 코일 근처에 자석을 움직인대요. 동그라미 치세요. 움직인다. 되겠죠? 그럼 일정 단면적을 갖는 코일 내부를 통과하는 무엇이 자기장의 세기가 어떻게 된다는 거예요? 변화한다는 얘기죠. 자석을 넣었다 뺐다 넣었다 뺐다를 반복하면 되겠죠? 자기장의 세기가 변화해서 코일에 없었던 무엇이 전류가 유도되는 현상을 우리가 뭐라 부르냐면 전자기 유도 현상이다. 이렇게 불러요. 됐죠? 어, 제가 이거 어, 서술형 채점을 해보잖아요. 그럼 아이들이 전자기 유도 현상 자리에 무엇을 쓰는 줄 알아요? 정전기 유도 되게 많이 씁니다. 그렇게 쓰시면 안 된다. 지금 우리 공부하는 거는 전자기 유도 현상이에요. 꼭 기억해 주시고, 그때 이제 두 번째 보는 거죠. 그 다음에 하시는 게 바로 뭐냐면 이 전류가 과연 어떠한 방향으로 흐르느냐는 거예요. 그래서 전류의 흐르는 방향을 공부하셔야 되고요. 그 다음에 하시는 게 뭐냐면 전류가 어떨 때 세게 흐르느냐. 요 내용들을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중에 첫 번째 요 방향을 연구한 과학자가 렌츠라는 과학자예요. 그래서 이 법칙을 우리가 무엇이라 부르냐면 렌츠의 법칙이라 부른다는 거지. 그리고 세게 얼마만큼 세게 흐르냐는 건 패러데이가 연구했기 때문에 이제 패러데이 법칙이다. 이렇게 불러요. 이해됐죠? 일단 렌츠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렌츠의 법칙은요, 과연 유도 전류가 어떠한 방향으로 흐르느냐, 아, 요 내용들을 연구한 과학자인데 그림 너무 이 회계망측하잖아요. 어려운 그림은 직접 그려보셔야 됩니다. 그리고 이해하시면 되겠죠? 이쪽으로 제가 다시 가도록 하겠습니다. 보죠. 자, 이제 오늘 하시는 건 뭐냐면 이제 렌츠의 법칙이에요. 렌츠의 법칙. 자, 렌츠의 법칙입니다. 한 번 더 쓸게요. 가로치고 유도 전류가 어떠한 방향으로 흐르는지를 연구한 과학자입니다. 직접 쓰세요. 그럼 어디다 동그라미 쳐야 되냐면 요 방향에다 동그라미 치시고 요게 이제 시계 방향인지 시계 반대 방향인지를 확인하시면 됩니다. 되겠죠? 그러면 일단은 어떻게 보시면 되냐면 저는 이 렌츠의 법칙을 학교에서 뭐라 가르치냐면 평형의 원리로 가르쳐요. 이 화학의 평형이라는 게 있거든요. 이게 뭐냐면 모든, 모든 것들은 편안하고 평형 상태에 도달해 있어요. 근데 갑자기 어떤 변화를 주잖아요. 그럼 싫어. 그래서 그 변화를 없애려는 방향으로 새롭게 평형에 도달합니다. 그게 렌츠의 법칙과 굉장히 유사해요. 그래서 이 렌츠의 법칙을 우리가 뭐라고 표현하냐면 이 평형의 원리에 의해서 쓰세요. 변화를. 변화가 싫다. 이렇게 쓰세요. 아, 지금 행복한데 뭔가 변화를 주면 그 변화가 싫어요. 그래서 그 변화를 없애려는 쪽으로 새로운 평형에 도달한다. 요게 이제 렌츠의 법칙입니다. 그래서 일단 뭐라고 쓸 거냐면은 뭐 일 번 이렇게 딱 써볼게요. 예를 들어서 음, 뭐라고 할까요? 이 자리에다가 제가 코일을 제가 이렇게 아, 코일을 갖다가 제가 아, 몇 개 그릴까? 코일을 뭐 한 개만 그릴까요? 아, 코일을 여러 개 그리지 말고 하나만 딱 그리자는 얘기죠. 이 자리에다가 이제 무엇을 갖다가 지금부터 집어넣을 거냐면 자석을 이렇게 딱 집어넣을게요. 근데 요 자리가 뭐냐면 N극이고 요 자리가 뭐냐면 S극이다 이렇게 놓을게요. 그래서 얘를 갖다 지금부터 어떻게 할 거냐면 N극을 지금부터 여기다가 이제 가까이 가져갈 겁니다.
그러면 N극이 가까이 오니까 싫잖아. 어떤 변화가 생겼죠. 그죠? 그럼 N극이 싫으니까 이게 밀어내고 싶은 거야. 왜냐면 변화가 싫어하는 자연계의 현상 때문에 그런 거예요. N극이 들어오면 N극을 밀어내고 싶다는 얘기야. 그럼 이 코일의 어떠한 방향으로 위쪽에 이제 N극이 유도되면서 같은 N극이니까 N극을 밀어내려고 하겠죠. 그럼 이쪽이 N극이면 자연적으로 이쪽은 S극이 이제 유도가 됩니다. 되겠죠? 그럼 이제 오른손을 딱 피는 거예요. 이게 중학교 때 하는 거죠. 그죠? 그래서 요 엄지손가락 방향이 뭐냐면 N극이 향하는 방향이 엄지손가락입니다. 그리고 나머지 이렇게 감싸는 방향이 있죠. 이렇게 전류의 방향이에요. 그래서 유도 전류가 어떠한 방향으로 흐르냐면 N극을 이쪽으로 놓고 감싸면 아, 전류가 이렇게 코일에 이러한 방향으로 전류가 유도된다는 걸 확인합니다. 그래서 전류의 유도 방향이 이쪽으로 간다는 걸 연구한 과학자가 바로 누구냐면 렌츠예요. 포인트를 잡아야 된다. 자, 렌츠는 뭐냐면 유도 전류의 세기가 아니라 방향을 연구한 과학자예요. 이해됐죠? 그 원리는 뭐냐면 변화를 싫어한다는 얘기죠. 그래서 N극이 다가오면 코일의 이 부분이 N극으로 유도돼서 밀어내고 싶어 한다는 얘기죠. 그 방향에서 오른쪽 손가락을 이용해서 감싸는 방향이 전류의 방향이다. 자, 이제 이제 두 번째 한번 볼게요. 두 번째. 자, 코일이 이렇게 있어요. 이렇게 코일이 있을 때 이번엔 뭘 갖다 댈 거냐면 거꾸로 N극과 S극이라고 했을 때 N극을 거꾸로 이게 바깥으로 빼볼게요. 그럼 또 변화가 생긴 거잖아요. 이게 또 있다가 없으면 또 이게 또 아쉬운 거예요. 또, 또 다시 땡겨오고 싶단 말이야. 그래서 갑작스럽게 변화를 주면 변화가 싫으니까 N극을 다시 데리고 오고 싶어요. 그러면 이쪽에 이제 무엇이 유도되냐면 S극이 생기게 되겠죠. 땡겨오겠죠? S극 반대쪽이 뭐가 되냐면 N극이라고 시험지에 쓰세요. 그리고 오른손을 딱 피는 거야. 그리고 엄지손가락이 향하는 방향이 N극 방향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감싸지는 방향이 전류 유도 방향이죠. 그럼 이렇게 감싸니까 이번엔 전류가 어떻게 흐르는 거냐면 이렇게 감싸니까 이렇게 흐르죠. 그래서 이러한 방향으로 전류가 유도됩니다. 이거와 서로 반대 방향인 걸 볼 수 있어요. 그래서 유도 전류의 방향을 연구한 과학자가 이제 렌츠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하나만 더 볼까요? 삼 번. 뭐가 나올지 모르니까 다 해보자. 여기다 역시요. 어, 자석을 이렇게 놓고요. 여기가 S극이고 여기 N극이라 놓고 여기다 코일에, 원래는 코일이 이렇게 생겼거든요. 근데 이게 여러 가지 그리기 힘드니까 그 중에서 그냥 첫 번째 코일만 그리자는 얘기예요. 이렇게 그리자는 얘기다. 이해되겠죠? 그럼 여기다가 이제 무엇을 갖다 집어넣겠어요? 이번에는 거꾸로 S극이 다가온다고 놓을게요.
자석이 이렇게 다가오는데 이번엔 S극입니다. 변화 생겼잖아요. 변화 싫어요. S극을 밀어내고 싶다는 얘기예요. 다가오면 또 싫어 또. 밀어내고 싶다는 얘기죠. 그럼 어떻게 놓겠어요? S극을 밀어내야 되니까 요 윗방향이 S극이 생기고 요 방향이 N극이 생깁니다. 그리고 엄지손가락을 놓고 감싸버리란 말이에요. 화끈하게 말아주란 말이에요. 그럼 어떻게 되겠어요? 역시 이쪽 방향으로 이렇게 전류가 유도된다는 걸 확인할 수가 있죠. 네 번째는 제가 안 그릴게요. 우리는 뭘 확인하셔야 되냐? 아, 이것과 이것이 서로 보니까 N극을 멀리하는 것과 S극을 가까이 하는 것이 결국엔 유도 전류의 방향이 서로 어떻다는 거 확인할 수 있어요. 서로 같다는 것도 확인하실 수 있다. 되겠죠? 이런 것을 우리가 무엇이라 부르냐? 유도 전류의 방향을 예측했고요. 어, 이걸 우리가 연구한 과학자를 렌츠라 부른다 이거죠. 할만하죠? 이제 저쪽으로 제가 갈라다가 다시 뒤로 갈 거예요. 다시, 아, 감독님 죄송합니다. 자, 백 스텝으로 제가 딱 가는 거예요. 지금 어디 공부하고 있는지 항상 꼭 기억해 주셔야 돼요. 저는 유도 전류에 대해서 하고 있는데요. 유도 전류가 어떠한 방향으로 흐르는지 연구한 게 렌츠입니다. 아직 이거 안 들어갔어요. 그래서 이게 지금 거의 다 끝났고요. 이 다음에 이제 요거 세기 들어가 있거든요. 이제. 되겠죠? 이제 다시 진짜 갈게요. 자, 이쪽으로 가겠습니다. 자, 유도전류의 방향입니다. 이 방향을 연구한 과학자가 렌츠라고 했고, 일정한 단면적을 갖고 있는 코일의 자석을 움직이면 코일을 통과하는 자기장이 변화되고요. 코일에는 자기장의 변화가 싫어요. 아, 변화가 싫어요. 그래서 그 변화를 어떠한 쪽으로? 방해하려는 방향으로 새롭게 어, 유도전류가 흐르게 된다는 거고, 렌츠의 법칙이랍니다. 그림 딱 보시죠. 되겠죠? 저는 이 코일을 하나만 그린 거고, 사실 시험지에는 이렇게 코일이 감겨져서 출제가 될 겁니다. 그때 N극이 가까이 오죠? 싫어요. 밀어내야 될 거 아니겠습니까? 그럼 이 자리가 이제 N극이 유도되고 반대쪽 이제 S극이 이제 유도가 되죠. 되겠죠? 그리고 오른손을 피라고요. 됐죠? 그럼 이제 N극이 향하는 게 엄지손가락 방향이니까 이 나머지 감싸는 게 전류의 방향이죠. 화끈하게 감아줘야 돼요. 이렇게 가면 안 돼요. 그럼 틀려. 그래서 화끈하게 감아서 잘 보세요. 자, 보이는 손가락 방향이 전류의 방향입니다. 됐죠? 화끈하게 보여줘야 되는 거예요. 이해되겠죠? 보여지는 손가락이 전류의 방향이에요. 그럼 어떻게 감겼나 봤더니 이러한 방향으로 감겨 있죠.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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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렇게 감겨 있죠. 그래서 전류가 이쪽으로 유도되고요. 여기가 중요합니다. 요 코일이 중요한 게 아니라 이쪽으로 유도되려면 전류가 지금 어떻게 흘러가야 되겠어요? 코일이 이렇게 감겨 있죠? 이렇게 감겨 있는 거니까 이 부분에 전류도 이렇게 들어가서 나갈 때는 이렇게 나가겠죠? 그럼 검류계가 여기 있어요. 검류계는 뭐냐면 전류가 흐르는지 안 흐르는지는 이제 검열하는, 어, 검사하는 겁니다. 그럼 이 부분을 어떻게 확인하겠어요? 전류가 이렇게 가겠죠. 이렇게 가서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검류계의 전류 유도 방향은 위쪽으로 향하고 있다는 얘기죠. 이걸 우리가 무엇이라 부르냐면 유도 전류의 방향이 현재 이렇다. 됐죠? 이번에 이쪽도 볼게요. N극이 멀어져요. 아, 또 좀 아쉬워. 그러면 다시 땡겨오고 싶다는 얘기야. 그러면 이 부분에 무엇이 유도되냐면 S극이 유도되고 이 부분이 이제 N극이 생기게 되겠죠. 되겠죠. 그리고 N극 오른손으로 시험장에서 화끈하게 감아주란 말이야. 되겠죠. 그때 보여지는 손가락이 전류 방향이 되는 얘기예요. 여러분들 코일이 지금 이게 눈에 보이잖아요. 그죠? 그럼 이렇게 보여져야 되니까 이렇게 감싸지죠. 그럼 어떻게 가셔야 되겠어요? 전류가 이쪽으로 유도되겠죠. 근데 아이들이 여기까지는 잘하거든요. 근데 출제자는 여길 물어보는 게 아니라 요 검류계의 전류 유도 방향을 물어봐요. 이 검류계에서는 전류가 어느 쪽으로 흐르냐. 그럼 코일을 잘 따라가셔야 된다. 이렇게 가셔서 보니까 이렇게 감겨져서 이렇게 가고 있죠. 되겠지? 그럼 얘가 이렇게 가서 이렇게 가서 이렇게 가니까 요 부분에서는 어떻게 전류에 흐르고 있냐면 요쪽 방향으로 흐르고 있다고 시험장에서 체크해 주셔야 돼요. 이걸 외워서 풀면 안 된다. 이 코일이 어떤 방향으로 감겨 있을지 모르기 때문에 시험장에서 오른손을 하셔서 좀 이상하지만 하셔야 돼. 시험장에서. 요렇게도 했다가 요렇게도 했다가. 되겠죠? 이런 걸 우리가 무엇이라 부르냐면 렌츠의 법칙이라 한다. 됐죠? 그때 우리가 이제 뭐가 되겠어요? 과연 이 전류가 어떨 때 세게 흐르는지도 확인하셔야 되겠죠. 그게 이제 이렇게 나옵니다. 자, 전류의 세기는요, 크게 세 가지가 결정을 하는데요. 첫 번째는 뭐냐면 코일을 많이 감을수록 유도 전류는 강하게 흐릅니다. 다시 한 번 더. 코일에 감은 숫자가 많을수록 유도 전류가 세게 흐르고, 두 번째는요, 자석을 넣었다 뺐다 하는데 강한 자석을 집어넣으면 전류가 세게 흘러요. 되겠죠? 그 다음에 세 번째는 뭐냐면 자석의 속력을 넣었다 뺐다를 굉장히 빠르게 합니다. 그래서 자석의 속력이 빠를수록 유도 전류가 굉장히 많이 흐른다는 걸 확인하시면 됩니다. 이해되겠죠? 유도 전류의 세기 세 가지 꼭 기억하셔야 됩니다. 첫 번째는 코일을 많이 감고, 두 번째는 강한 자석 집어넣고, 세 번째는 빠르게 움직이면 어, 전류의 세기가 강하게 유도된다는 거 꼭 기억해 주시면 됩니다. 이 패러데이라는 과학자가 연구한 어, 결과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요걸 이제 이용해 가지고 무엇을 만드냐면 발전기라는 것을 만들게.